3화 이제 동생은 끝났고요. 다나 진짜 안 해?
응.
하고 있는데?
나 갈 건데.
알았어. 런. 빰밤 빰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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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빠바바밤 빠바밤 빰빰빰빰 빰빠밤 빰빰빠밤 빰빠밤 빰빠바바밤 빰빰빰빠밤 빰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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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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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빠바바 빰빰빰빰 빠밤 빰빰.
아, 내가 하는 거 건데 이거.
그래.
사실 뭐 한 건데.
그래, 그래.
파란 뭐 한 건데.
딱 맞잖아.
우와.
아, 조금.
조금만, 조금. 조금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뭐야?
배꼽, 배꼽 안 하게 이만큼.
뭐야, 이거?
알았어, 알았어.
아, 이것 봐. 아, 이것 봐. 아, 이거 내 거 옷 멋있지?
응.
이거 내 거다. 이거 봐. 내 거. 이거 내 거 봐.
어.
응.
아,
아, 소리 안 나?
아, 몰라. 이상해, 이거. 왜 안 됐지?
똑바로, 빨리, 빨리, 빨리 똑바로 해야 돼. 빨리.
이상해, 진짜.
아, 이상해?
어. 이따가 수영장 갈 거야, 가지고. 빰빠밤 빰빠밤 빰빠바바밤 빰빰빰 빠밤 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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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빠밤 빠밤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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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이상한데?
빠바빠빠빠빠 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바바바바바.
나 여기 있다. 아니야, 아니야.
빰빠밤빰빰.
나 여기 있다, 대한이. 나 대한이 자고 있다.
빰빰빰빰빰빰. 이렇게 소리가 나.
소리 돼.
아, 씨, 개핀데? 갔다. 갔다. 어, 이거 켜. 온다, 애들.
에요.
와, 씨. 뒤땡땡. 가자.
형 빨리. 여기. 무서워.
헐.
가요?
아니요? 가지. 거참. 안 가겠어? 수영장에? 아, 나 이제 다른 거 하자. 이제 뿌리 박힌.
뭘까지?
뿌리 박힌.
뭘같이?
<laughs> 옆에서 준비하고, 아니, 옆에서 영상 보고 있어?
마 준비 다 했는데.
아니, 내가 게임하는 거 보고 있어?
응.
들어갈래요, 들어갈라.
응.
아니야, 아니야, 하지 마.
이거 하자, 이거.
뿌리박힌 할 거야.
뿌링파티?
어.
지우야!
내가 산 게 있어.
아, 이거 뭐야?
방패.
이거?
이거?
응. 이거 뭐야?
김지한, 어.
총게임.
두 개?
어.
일로 와. 너.
그만해. 김지현 그만해. 아빠 그만하래.
잠깐만. 아씨! 뭐하냐고. 이거 할까?
그래야 김지한이
나 5승팀이야? 내가 8분 남았어. 빨리 가야 해.
빨리 가야 돼.
뭐야, 왜 랩이 걸렸지? 저기요? 뭐야? 아씨. 인터넷?
인터넷.
인터넷 됐는데?
인터넷.
아씨.
그래?
오케이. 됐다. 아씨, 나가졌어.
야, 나왔으면 이제 그만해.
가자.
김지한.
준비 다 했어, 엄마.
나도 준비 어차피 다 했어.
나도.
이제 가야 되니까 그만해.
나 2분 남았단 말이야. 아니, 1분 30초 남았단 말이야. 오케이, 이거 하자.
지우야, 어.
어, 잠깐만, 안 하겠어. 자, 살짝.
김지한, 빨리 꺼!
자, 바이바이.
Ikaw, di mo yan aano Diba?
끝났다.